각 면의 숫자 일, 일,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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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가 하나씩 적혀있는 정육면체 모양의 상자가 있다. 이 상자를 여섯 번 던질 때 n번째 바닥에 닿는 면에 적혀있는 수를 에이엔이라고 하자. 자, 요게 전사건입니다. 에이 원, 에이 투, 에이 쓰리 더 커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어, 경우가 일일일이 나오는 상황, 일일이가 나올 때 일, 이 두 개 이렇게, 물론 이가 세 개면은 안 되죠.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 거예요. 이거보다 이쪽이 더 커야 되니까 첫 번째 상황에서는 일 세 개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일의 세제곱, 그, 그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일 빼기, 어, 그러니까 같은 일일일만 제외하면 되기 때문에 일 빼기 삼분의 일의 세제곱, 이것만 제외하면 되죠. 그래서 삼의 세제곱분의 일 곱하기 삼의 세제곱분의 이십육 이렇게 되죠. 삼의 육 제곱분의 이십육. 두 번째 상황은 일 두 개와, 이게 에이 포가 일, 에이 파이브가 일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아니라 선택이 일 두 개와 이 하나, 요, 요 상황에서 이제 배열은 또 들어가야 됩니다. 자, 그러면은 삼 씨 일, 세 개 중에서 하나. 자, 일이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일, 이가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이, 삼분의 일 두 개, 삼분의 이 한 개. 여기에서 어, 이쪽이 더 커야 되기 때문에 일일일과 일일이만 제외하면 되죠. 일 빼기 삼분의 일의 세제곱 혹은 삼 씨 일, 삼분의 일의 제곱 삼분의 이, 요것만 제외하면 되죠. 삼의 세제곱분의 이, 삼은 육 곱하기 일 빼기 삼의 세제곱분의 일 빼기 삼의 세제곱분의 이, 삼은 육, 삼의 세제곱분의 육 곱하기 삼의 세제곱분의 이십칠에서 이십, 그러면 삼의 육 제곱분의 어, 백이십 이렇게 됩니다. 세 번째 상황은 일이 하나고 이가 두 개인 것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어, 이거는 이밖에 없잖아요. 예.
그러면 어, 삼 씨, 삼분의 일 한 개, 삼분의 이 두 개, 일 하나, 이 두 개, 삼 씨 일 곱하기 이쪽은 모두 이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삼분의 이의 세제곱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분모가 삼의 육 제곱, 삼, 사, 어, 팔, 삼의 육 제곱, 십이, 십이에서 팔, 구십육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분모는 삼의 육 제곱 분의 이십육 더하기 백이십 더하기 구십육, 삼의 육 제곱 분의 이백십육에다가 이십육, 이백사십이 이렇게 됩니다. 자, 여기에서 에이 원, 에이 포가 모두 일일 때, 어, 요거 일, 요거 일인 확률이니까는, 어, 요거 일 나올 확률은 삼분의 일, 여기도 삼분의 일 이렇게 되죠. 자, 그럼 분자를 해볼게요. 삼분의 일 제곱, 여기 일 나와야 되고, 여기 일 나와야 되고, 그 다음에, 음, 여기가 일 나온 상태에서 얘네가 일, 일일 수도 있고, 아니면 일, 이가 될 수도 있죠. 이, 이는 안 돼요. 커야 되니까. 자, 일, 일, 일일 때, 자, 이 상황에서 일 나오고 일 나와야 되니까 삼분의 일 제곱. 이 상황에서는 이쪽이 같은 일일일만 아니면 되기 때문에 어, 일 빼기 삼분의 일의 제곱만을 빼면 되죠. 이쪽이 일, 일만 나오지 않고 나머지는 다 되기 때문에 어, 일 나올 확률 삼분의 일 제곱 요거만 빼면 되죠. 자, 또는 두 번째 상황은 일 하나, 이 하나 나올 때입니다. 자, 삼분의 일의 제곱 여기 일, 일 됐고, 그 다음에 두 개 중에서 하나, 삼분의 일, 삼분의 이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이쪽은 음, 모두 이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삼분의 이의 제곱입니다. 자, 그럼 계산해 볼게요. 삼의 네 제곱분의 일 곱하기 삼의 제곱분의 팔 더하기 어, 삼의 네 제곱 어, 여섯 개, 육 제곱분의 이, 이, 사, 삼의 육 제곱분의 팔 더하기 사, 사, 십육, 삼의 육 제곱분의 이십사 이렇게 되겠죠. 분자가. 자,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분모는 이거고 분자는 이거니까 최종적으로 삼의 육 제곱 분의 이십사, 분모는 삼의 육 제곱분의 이백사십이, 약분해서 백이십일 분의 십이. 자, 이렇게 해서 피큐의 합은 백삼십삼입니다.